중국, 농촌 충전소 확충해 전기차 강국 굳히기. 내수 촉진도. 서울연합뉴스 인교준 기자. 중국이 신에너지차 산업 발전 전략으로 이번엔 농촌의 충전소를 대거 설치하는 방안을 꺼내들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신에너지차 구매 보조금과 구매세 감면 조치로 세계 선두권의 전기차 제조, 수출국이 됐다면 앞으로는 농촌의 충전망을 대폭 확충해 관련 내수를 늘리고 전기차 강국의 자리를 굳히겠다는 의도다. 내연기관차에서는 조립 생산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는 중국은 화석연료를 기피하는 흐름에 발빠르게 대응해 세계 전기차 시장을 주도하는 국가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다. 실제 중국의 대표적 전기차 기업인 비야디는 작년 한 해 백팔십육만 대의 전기차 등을 팔아 백삼십일만 대의 전기차를 판 테슬라를 제치고 판매량 세계 일 위에 올랐다. 또 전기차의 핵심인 전기차용 배터리 분야에서도 중국의 캐틀과 비야디가 세계 점유율 일, 이 위에 올라있다. 중국 승용차 정부연석회의에 따르면 중국의 지난 일에서 이월 자동차 수출은 삼십만 천 대로 작년 동기 대비 삼십 점 일 퍼센트 증가했다. 올해 최대 사백오십만 대를 수출해 내연기관차 중심의 일본을 제치고 세계 최고 자동차 수출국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등에 따른 세계적 소비 수요 감소로 작년 말부터 전기차 수출이 둔화하자 중국은 이제 내수 시장에 눈을 돌리고 있다. 십사억 인구의 자국 소비 시장을 발판 삼아 제이의 도약을 꿈꾸는 것이다. 추이동수 크프커 사무총장은 중국 내 전기차 시장이 지난달부터 안정돼 점차 회복기에 접어들었다고 진단했다. 이어 올해 중국에서 승용차 예상 판매 대수는 이천삼백오십만 대이고 이 가운데 전기차가 주축인 신에너지차의 비중은 팔백오십만 대로 삼십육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전망했다. 특히 미중 간 경제, 안보 갈등과 대립의 파고가 갈수록 높아지고 인공지능, 첨단 반도체 공급망에서 중국을 배제하려는 미국의 움직임이 본격화하는 가운데 중국은 전기차 산업에 대한 지원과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다. 연관 산업으로의 파급 효과가 큰 고부가가치 산업이기 때문이다. 이와 관련 중국 국무원은 지난 오일 상무회의를 열고 농촌에서 신에너지차 이용에 불편이 없도록 충전 인프라 건설을 가속하고 고장 수리 서비스 지원, 인력 양성에 주력할 것을 주문했다고 중국 경제매체 차이신이 팔 일 보도했다. 이 회의는 리창 총리가 직접 주재했다는 점에서 무게감을 더했다. 회의에선 베이징, 텐진, 허베이성, 산둥성 일대, 양쯔강 삼각주와 주장 삼각주 이외 지역에는 충전소 시설이 불충분하다는 평가가 나왔다. 실제 지난 삼월 말 기준으로 현재 중국 내의 완속 에이씨 충전 시설은 팔십팔만 이천 대, 고속 디씨 충전 시설은 백십삼만 육천 대에 불과한 것으로 조사됐다고 차이신은 전했다. 차이신은 태양광 발전 시설을 통해 전기를 생산해 저장한 뒤 이를 전기차 등에 충전하는 모델을 농촌 충전 시설에 적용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메일 주소.
제보는 카톡 악제보.